사람을 도구로 생각해서 착취하고 만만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을 함부로 비난하고 조롱해서 우월감을 느끼는 나르시시스트를 경험해 보셨거나 현재도 피해를 당하고 계신가요? 이런 괴롭힘에서 벗어나서 강해지고 싶은 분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릴 4가지를 꼭 탑재하셔야 돼요. 이 4가지 중에 적어도 1개 이상을 가지고 있다면 앞으로 나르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일은 없을 거예요. 나르들을 긴장시키고 무안주고 두렵게 만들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소장님, 나르시시스트가 절대 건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던데 진짜로 있나요? 있다면 왜 건드리지 못하는 걸까요?
네, 있습니다. 지배와 조종이 먹히지 않을 때 나르들은 큰 스트레스와 불편감을 느껴요. 내가 저 사람을 쥐고 흔들 게 없는데? 내 예상대로 저 사람이 반응을 해주지 않네? 그럼 난 어떤 식으로 내 우월감을 확인하고 통제권을 행사하지? 하는 식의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인간 대 인간의 진정한 상호작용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나르들은 지배와 조정이 먹히지 않으면 좌절해요. 아주 쉬운 표현으로 자존감이 손상돼요. 나르들은 이미 자존감이 낮은 상태인데 평소에 자존감이 높다고 착각하고 있다가 사람이나 상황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심한 혼란을 겪는 거예요. 나르는 이런 상태를 매우 싫어하고 무서워해요.
그럼 나르시시스트들은 상대를 조종하기 위해 가장 먼저 어떤 행동을 하나요?
제가 이전에 나르 영상에서 일하는 사이로 만난 나르에게 착취당했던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가 벌써 10년도 훨씬 넘은 일이에요. 된통 당하고 난 후로는 저만의 감별법도 생겼고 심리를 공부하면서 멀리해야 할 사람에 대한 기준이 더욱 명확해졌어요. 제가 최근 경험한 나르는 세 번째 만남부터 쎄함을 느꼈고 4개월 넘어가면서부터는 확실한 행동들이 관찰돼서 그 나르가 있는 톡방도 나오고 모임도 가려서 가졌어요. 결국 그 모임의 대부분 사람들이 하나둘 나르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죠. 최근에 경험한 이 나르와의 일화를 통해서 나르의 행동 특징 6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자기 과시인데요. 이 나르는 셀프 칭찬, 인정이 너무 많았어요. 처음 한두 번은 솔직하고 자기 그 성과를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시구나 했어요. 그런데 세 번째 만난 날에도 끊임없이 늘어놓는 자랑과 무용담에 이상함을 느꼈어요. 자신의 성과를 과장해서 끊임없이 자랑하고 주목받으려는 의도인 거죠. 나 이런 대단한 사람이야 하는 식으로요. 두 번째는 특권의식인데요. 같이 식당이나 카페를 갈 때마다 너무 갑질을 해서 함께 있기가 민망할 정도였거든요. 때마다 서비스를 요구하고 우리 편하자고 무리하게 테이블 세팅을 바꾼다든가 직원이 좀만 실수해도 용서를 해주네 마네 이런 식의 말을 하니까 자신이 특별하다고 믿고 규칙이나 상식을 넘어서는 대우를 받고 싶어 했어요. 이런 특권의식이 도드라지게 관찰이 되더라고요. 세 번째 특징으로 말씀드릴 건 피해자 프레임과 비난인데요. 만날 때마다 남편이나 시가 험담을 하는데 그때 사용하는 워딩 중에 감히, 누구 덕분에, 꼬레 이런 말을 막 사용하면서 자신이 피해자임을 입에 침이 마리도록 얘기를 해요. 초반엔 그래도 이미지 관리를 하느라고 모임 사람들한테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 조금씩 가까워지면서 그 무례함과 이기적인 행동이 모임 안에서도 드러나더라고요. 너무나 명확한 사인들 덕분에 뭐 시간 낭비, 감정 낭비 하기 전에 빠른 손절을 할 수 있었죠. 자주 보는 사이가 아니어서 4개월이나 걸렸지만 아마 매일 봤으면 더 빨리 알아차렸을 거예요. 이 나르는 초반에 너무나 호감이었어요. 네 번째 특징인 love bombing을 말씀드릴 건데요. 자랑을 좀 하긴 했지만 재밌고 유쾌하고 아는 것도 많고 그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는 매력이 있었거든요. 상대방을 위한 배려와 걱정의 말도 잘하고 정 많은 사람처럼 챙기면서 love bombing을 했어요. 이렇게 간을 보면서 이 사람들 이용할 만한 가치가 있나? 내 옆에 두기에 모자라진 않나? 내 자랑을 들어줄 수 있나? 내 기분이 별로일 때 기분풀이용으로 사용이 가능할까? 내가 뭔가 시켜먹을 수 있을까? 내가 우월한 존재라는 걸 확인시켜줄 수 있나? 라는 질문을 속으로 계속 던진 거죠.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파악한 거예요. 다섯 번째 특징인 지배와 조정을 하기에 적당히 만만한지 본 거죠. 이런 행동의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나르들은 상대방, 타인, 그 다른 대상을 통해서만 자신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기 스스로는 그 존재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해요. 좀 더 쉽게 말해서 자기 스스로 어떤 사람이다 라는 명확한 정체성이 없고요. 자기 감정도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겉으로 봤을 때 너무나 잘하는 듯 하지만 가만히 보면 몰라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는 진솔하고 발전적인 대화가 되지 않아요. 자기가 불안함을 느끼는지 시기 질투를 느끼는지 인식하지 못하니까 부자연스럽게 행동하기도 하고 어쩌다 알고 싶지 않은 사실이나 감정을 직면하게 돼도 절대 인정을 못해요. 바로 이게 여섯 번째 특징인 자기인식 부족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기를 이해하고 스스로를 속이기 위해서 꼭 사람이 필요해요. 지배하고 조종할 수 있는 사람. 이 밖에도 수동 공격, 죄책감 유도 등등 다양한 방법의 행동 패턴이 있어요.
그럼 나르시시스트가 아무리 조종하려 해도 절대 안 통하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나르들이 무서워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지배와 조종에 예상되는 반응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인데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다룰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고 피곤하기 때문에 멀리하고 싶어요. 이렇게 나르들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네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는 높은 자기객관화예요. 나르는 자기가 잘났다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상대방을 깎아내리는데 이때 잘 활용하는 것이 상대방의 약점을 잡아서 공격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숨기고 싶어하는 것, 떳떳하지 않은 부분을 알아차려서 찌르는 거예요. 이때 이미 자기의 약점과 강점을 잘 알아서 특별히 숨기거나 떳떳할 게 없는 사람은 이런 공격에 휘둘리지 않겠죠. 예를 들어 회사에서 좋은 성과를 낸 후배나 동료가 있어요. 이들의 성과가 부러운 나르는 어차피 그거 너가 다 한 거 아니잖아. 그거 자료 다 있던 거 아니야? 나대지 마. 그러다 훅 간다. 라는 식의 얘기를 해요. 이럴 때 나르의 먹잇감이 될 만한 사람은 맞아. 사실 그렇긴 해. 내가 다 한 건 아니야. 내가 너무 나댔나? 겸손해야 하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약간 주춤하게 돼요. 나르는 이 순간을 잘 포착해서 자기가 날카로운 지적을 했고 저 사람의 성과가 사실은 별 볼 일 없다는 그 가짜는 우월감을 느끼면서 기분이 좋아지죠. 이때 자기 객관화가 잘 이루어지는 사람이라면 그 말들에 그닥 휘둘리지 않아요. 맞아, 이거 누구누구의 도움을 받았어. 하지만 최종적으로 결과를 취합하고 발표한 건 나야. 그건 내 능력이야. 또는 여기저기 흩어진 자료를 모아서 하나의 완성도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낸 게 바로 내 능력인 거지. 라는 식으로 정확히 자신이 어떤 능력으로 인정을 받았는지 객관적으로 도움받은 부분과 자신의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나르가 원하는 반응은 나오지 않는 거죠. 다음 두 번째 특징은요, 인정욕구에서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인정욕구에서 완벽히 자유로운 사람은 없죠. 인정욕구가 모두 나쁘다고 볼 수만도 없고요. 그런데 나르의 먹잇감이 되는 인정욕구를 가진 사람들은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뒤로 한 채 주변 사람의 욕구를 채워주기 위해 노력하는 거죠. 무리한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기보다 상대방 의견에 동조해줘요. 이런 분들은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기 좋아하는 나르에게 꼭 필요한 지지 자원이 되는 거죠. 나르들에게 너무나 쓸모있는 도구가 돼요. 비교적 인정 욕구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본인이 좋아야 좋은 거고 싫으면 싫은 거예요. 표현도 분명하고 거절을 잘해서 자기 경계가 명확하죠. 나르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주도성이 강한 사람은 도구적 가치가 없겠죠. 결국에 먼저 알아보고 다가오지 못해요. 세 번째는 비판적 사고예요. 나르들은 관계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가끔 억지 논리를 펼쳐요. 자기가 잘못해놓고 사죄하고 싶지 않으니까 상대방의 잘못이라고 우긴다든가, 모두에게 공평해야 할 원리 원칙을 본인에게 맞게 바꾸려고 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가만히 들어보면 궤변인데 꽤 그럴듯한 얘기로 중요한 사안의 논지를 흐릴 때가 있어요. 이때 저 사람이 논리적으로 맞는 얘기를 하는 건지 분위기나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시시비비를 가리는 성향의 사람들이 있죠. 아닌 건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표현할 수 있기 위해서는 이런 비판적 사고가 습관화돼야 돼요. 그래야 나르들의 물타기, 가스라이팅 같은 얕은 수에 넘어가지 않아요. 네 번째는요, 낮은 반응성, 이를테면 멍 때리기 같은 건데요. 제가 우연한 기회로 알게 된 건데요. 아까 말한 최근에 경험한 나르와의 모임에서 관찰한 내용이에요. 한 번은 그 나르와 다른 지인, 저 이렇게 셋이 만난 자리였는데 그 지인이 비행기를 오래 타고 난 후에 만난 자리라 너무 피곤했나 봐요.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심하게 멍하시더라고요. 이때 말하기 좋아하고 분위기를 주도해야 하는 나르가 평소와 달리 그 지인의 반응이 없고 멍하게 있으니까 너무너무 불안해하면서 주제를 빠른 속도로 바꾸고 눈치를 계속 보는 거예요. 그 지인의 반응을 유도하려고요. 사실 그 지인은 진짜 그냥 너무 피곤하고 몸이 안 좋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날 그 나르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안 떨던 다리를 떨더라고요. 나르에게는 무반응이 최고다, 회색불 기법을 써야 한다라는 그런 이론적 내용은 알고 있었지만 나르들에게는 이 어떤 반응이 없는 게 이토록 불안하고 힘든 거구나, 제가 눈으로 확인하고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어요.
그럼 나르시시스트에게 더 이상 휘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리하면 나르가 무서워하는 사람들 특징인 자기 객관화, 인정 욕구에서의 자유, 비판적 사고, 그리고 낮은 반응성은 모두 타인의 평가나 외부 환경에 영향을 덜 받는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런 행동들은 모두 중심이 자기 자신에게 있을 때 가능한데요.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요소는 바로 감정 인식이에요. 감정을 인식한다는 거는 내가 지금 무엇을 느끼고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정확히 알아차리는 걸 의미해요. 내 안에 불편함이나 불안감을 빠르게 감지해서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하죠. 나르시시스트는 앞서 말한 다양한 특징을 통해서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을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그런 뒤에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이끌어 가려고 하죠. 그런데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인식하고 성숙하게 다룰 수 있는 사람은 그런 조작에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 직감적으로 이상함을 감지하고 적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우선 관찰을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이전처럼 마음고생을 하기 전에 나르에게서 쉽게 벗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자기 과시나 특권의식에서 느껴지는 불쾌한 감정을 느끼고 너무 가까워지기 전에 좀 더 관찰해보는 선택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후에는 나르와 거리를 두면서 제 거리두기에 명확한 이유를 알지 못하는 그 모임 내에 다른 사람들의 그 시선과 평가에서 오는 불안감을 감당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내가 느낀 감정을 바탕으로 주체적인 판단을 내리고 특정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감당함으로써 이전과 같은 고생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감정은 중요한 생존 도구예요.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고 관계에서 주체성을 갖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알아차리고 그 감정을 바탕으로 날 위한 판단과 행동을 해야 돼요. 우리는 개인의 감정을 존중해야 한다고 교육받고 자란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이 쉽지 않아요. 하지만 자주자주 스스로에게 감정을 물어봐주고 괜찮은지 편안한지 체크해서 점점 더 감정 인식을 잘 해낼 수 있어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 일기를 쓰면서 나의 감정을 적어봐도 좋고요. 평소 내가 사용하는 감정 단어의 종류를 다양하게 늘려보는 것도 감정 인식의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감정 인식에 대한 내용은 이후에 알차게 준비해 볼 테니 기다려주시고요. 여러분의 관계와 감정의 자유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심리상담사 짠토커였습니다.